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돈, 건강, 권력, 젊음? 모든 것이 지나가기 마련이다 라는 말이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죠. 모든 것이 지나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지금에 집중해서 살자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모든 것이 지나가니까 지금도 의미가 없다라고 여긴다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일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늘뿐이라는 거죠. 과거의 아픔과 슬픔이 나를 짓누른다고 할지라도 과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을 바라봐야 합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을 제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지나간 과거가 아니라 다가오지 않은 미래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만큼 우리들의 삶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제가 강론을 할 때마다, 강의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게 있죠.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나는 얼마만큼 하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또 보이는 만큼. 할 수 있는 만큼은 지금의 나의 능력을 말합니다. 보이는 만큼은 그분이 보여주시는 만큼 하라는 거죠. 즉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 나머지는 맡기면 되는 겁니다. 주님의 몫이라는 거죠. 이것을 내 양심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어떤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이라는 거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이거는요, 내가 알고 있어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천부적인 것이기 때문에 무엇이 최선인지는 내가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자꾸만 맡기는 겁니다. 내가 대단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께 불가능함이 없고 그분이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맡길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가장 힘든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을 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묵상하는 겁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안 돼요. 생각이 많으면 머리가 아픕니다. 가만히 생각을 많이 하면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쓰면 실제 삶을 살아가는 데 쓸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힘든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말아야지 하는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뭐로 바꾸면 된다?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지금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옛날처럼 단순하지 않지 않습니까? 가족관계도 굉장히 복잡해졌죠. 옛날에는 부모 자식 간에 이게 관계가 뭔가 좀 간단하지 않았습니까? 자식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면 되고 말 잘 들으면 돼요. 또 부모는 자식을 잘 챙기면 돼요. 근데 요즘에는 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쉬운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지만 어떻게 해라? 대체해라. 뭘로 대체합니까? 생각을 기도로 대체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은 어떤 하느님이시다? 전능하시고 불가능이 없고 이런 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고요. 정말 중요한 건 뭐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분께 맡기는 겁니다. 걱정이 될 수밖에 없지만 성호를 그으면서 주님 당신께 맡깁니다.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는 순간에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늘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자꾸만 묵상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내 자신이 넓어지고 깊어지는 것을 느끼면서 내 힘이 엄청나게 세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면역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영적인 면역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내가 힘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힘들 때 발현되는 거죠. 평상시에는 느끼지 못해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구나. 예전에는 요 정도 충격이 흔들렸지만 지금은 누굴 바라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흔들리지 않는구나 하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묵상하거나 강론을 들을 때 좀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가 천주교 전례가 거룩하기도 하면서 또 어때요? 무아지경에 빠지게도 만들죠. 무아지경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완전히 그 안에 빠져서 듣는 마음을 머무는 거고요. 하나는 그냥 자는 거예요. 그래서 연수가 쌓이면 어떻죠? 일어날 때 일어났다가 앉을 때 앉았다가 무릎도 꿇었다 그러면서 잡니다. 신자들 보면 기가 막혀. 어떤 분은 코도 고는데 일어날 때 기가 막히게 알아요. 인간은 대단한 능력을 지녔죠. 언제 그렇습니까? 전철 타고 갈 때. 전철 타고 갈 때 제가 신기한 게 뭐냐면 가끔 뭐 몇 년에 한두 번 정도 전철을 탈 때가 있었어요. 여기서는 아예 못하지만 이전 본당에서는 광명에 살았기 때문에 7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동으로 강의를 가거나 어떤 일이 있어서 갈 때 지하철 타고 갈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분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이렇게 주무시더라고요. 코를 골고면서 주무십니다. 지하철 탈 때 특징적인 게 뭐냐면 다 스마트폰 보고 있죠. 그리고 자고 있거나, 그래서 저만 이방인 같아서 귀에 꽂고 뭐 들으면서 이렇게 가는데 사람들을 살핍니다. 그러면은 앉아서 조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졸다가 코까지 고는데 말하잖아요. 이번 역은 무슨 역, 무슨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 뭐 이렇게 하면 번쩍 뜨더라고요. 그리고 내립니다. 또 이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사람이 정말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자다가도 자기가 내릴 역에 대해서는 금세 눈을 확 뜨고 내리게 된다는 거죠. 미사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다가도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성체도 모시고 미사 끝나고 나갑니다. 그런 분들을 붙잡고 물어봐요. 오늘 독서가 뭡니까? 글쎄요. 오늘 복음이 뭐죠? 아, 그러게요. 오늘 강론이 뭐였죠? 모르겠는데요. 바로 나와요. 왜? 집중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천주교 신앙은요, 다른 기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느님을 만나는 그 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게 언제예요? 거룩한 미사라는 거죠. 미사는 십자가 아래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십자가상의 유일한 구원 사건이 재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사할 때는 내 신심 여부와 상관없이 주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쏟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기도가 저절로 될 수밖에 없다. 왜? 하느님을 느끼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 어떻게 해라? 내 안에 머물러라. 예수님 안에 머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뭡니까? 미사에 참여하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다 보면 내 안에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단 한 가지, 여러분들은 의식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묵상을 하셔야 돼요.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 개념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바뀝니다. 인간은요, 웬만해서 안 변한다고 하죠? 안 변합니다. 근데 바뀔 수는 있다는 거죠. 바뀌는 건 뭐죠? 바뀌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가끔 제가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벌써 2001년도인가, 2000년도였구나. 그때 천호성지에서 부제품 받기 전에 한 달 피정을 하는데, 피정을 하다가 제 지네한테 물린 적이 있거든요. 그 여름이었습니다. 제 신발 안에 지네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냥 무심코 신다가 지네한테 물렸다는 거죠. 그게 아직도 남아 있어가지고 지금도 벌써 2001년이면 몇 년 지났죠? 2000년이면 25년 정도 지났죠. 지금도 신발 신을 때 털어요. 웬만하면. 좀 습기가 있거나 비가 오거나 산속에 가면 텁니다. 왜요? 지네 있을까 봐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털어요. 그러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어 버린 거죠. 누군가를 사랑해야 되겠다. 야, 저 사람 마음에 드는데 사랑해야 되겠다. 되나요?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주옥 같아 기가 막혀요. 그죠? 우리 가요가 특히 뽕짝이 마음을 담아서 듣거나 노래하면 기가 막힙니다. 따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무슨 노래죠? 따르고 싶었지만, 이런 노래 있잖아요. 이것도 생각해보면 주님을 따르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이 노래인가요? 이거 말고 주님을 따르고 싶은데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어서, 사도 바울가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원치 않는 것을 하는 나, 이런 내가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노래하고 비춰보면 맞는 거죠. 내가 사랑하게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사랑에 빠지게 되는 사람은 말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빠져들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죠. 우리가 언제 약합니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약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상관없는 사람은 화낼 필요도 없어요. 슬플 필요도 없어요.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이 그렇죠. 사랑에 빠진 사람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랑에 빠지는 것은 하느님도 알면 알수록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다행인 것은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밀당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분께 온전히 맡기면 돼요. 사랑하게 되면 그분 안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억지로 믿음을 가지려고 하지 마세요. 믿음은 자라납니다. 믿음은요, 들을수록 생겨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에 대해서 자꾸만 듣고 그 말씀을 안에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몇 가지는 기억이 되는 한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평화를 바랍니다. 돈을 버는 이유도, 공부를 하는 이유도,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도 평화죠. 몸의 평화, 정신적인 평화, 마음의 평화, 영혼의 평화. 돈은 되게 많은데 맨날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면은 살만 하겠습니까? 그럼 살지 못하죠. 그래서 만병의 근원이 뭐라고 그래요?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이게 스트레스가 언제 무서운지 아세요? 평상시에는 몰라요. 젊을 땐 몰라요. 건강할 땐 몰라요. 이미 병이 들기 시작하면 스트레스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감이죠. 눈이라든지 귀라든지 이런 것들은 스트레스에 취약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몸이 약한 거죠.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돈이 적다고 할지라도 뭐가 있다면, 평화가 있다면 그 사람 행복한 거예요. 평화와 함께 오는 게 뭐죠? 어떤 사람이 평화롭죠? 만족할 줄 아는 사람, 지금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과거에도 미래에도 묶이지 않는 사람. 근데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묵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구의 말씀을? 하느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게 평화라는 것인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야, 너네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불을 지르러 왔다. 심지어는 뭘 주신대요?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세상에 왔다라고 하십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천주교 신앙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당신은 왜 세례 받으려고 합니까? 하면서 조사하죠? 세례 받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럼 여기 제일 많은 게 뭔지 아세요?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성당에 나온다는 거죠. 근데 평화 얻으셨나요? 그러셨구나. 주님은 주지도 않으시는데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하셨잖아요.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심지어는 뭐라고 하십니까? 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요. 왜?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비유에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한 집안에 5 식구가 있는데 이 식구가 갈라질 거다. 둘과 셋이 갈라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깜짝 문제. 5 식구의 구성원이 누구누굴까요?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그리고 며느리예요. 이렇게 다섯입니다. 사위가 아니야. 사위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이 얘기가 아닙니다. 기초적인 구성원들이 갈라서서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가정이 갈라져 보세요. 아무리 딴 일이 잘 돼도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주교 신앙인이 되면 가정이 갈라진다는 겁니다. 그래도 원하세요? 아니, 이건 취소하고 딴 데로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죠. 예수님의 이 비유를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또 다른 데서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그러니 어떤 집에 들어가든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하여라 라고 하시죠. 그 평화는 내 평화가 아닙니다. 누가 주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라는 거죠. 근데 오늘은 뭐라고 하세요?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이랬다가 저랬다가. 어떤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되죠? 이때는 이 말씀 믿고 저 때는 저 말씀 믿고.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통합적으로 흐름으로 알아들어야 합니다. 토요일 주일이 되면 아주 조그만 산에 얼마 전부터 특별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아버지와 아들로 보이는데 아들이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그런데 아버지와 아들이 손을 잡고 등산하는 게 아니라 밧줄로 묶고 등산을 합니다. 아버지가 위에서 끌고 아이는 뒤에서 끌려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편안할 수 있죠. 아버지가 끌어주니까 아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딸려가면 되지 않습니까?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 아이는 너무 힘들어요. 가다 픽 쓰러지고 가다 픽 쓰러집니다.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해요. 왜 이걸 해야 되지? 가만히 보니까 아이가 정상이 아닙니다. 발걸음이 이상해요. 정상인의 발걸음이 아니라 뭔가 문제가 있는 발걸음이었어요. 근데 아버지는 끌고 갑니다.
와서 위로하는 게 아니라 묵묵히 서 있어요. 일어날 때까지. 일어나면 또 끌고 갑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눈살을 찌푸렸죠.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아버지 같은데 왜 애를 못 살게 굴지? 그러면서 아버지를 안 좋게 바라봅니다. 산 정상에 올랐어요. 높은 산은 아닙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더니 다리를 막 주물러요. 그때서야 아버지 같죠? 근데 이게 계속 펼쳐지는 거예요. 비슷한 시간에. 가서 물었습니다. 아니 왜 아버지와 아들 같은데 왜 맨날 이러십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처음에 볼 때는 말을 못 걸어도 좀 친숙해지면 말 걸죠. 사실 친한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왜? 한마디도 나눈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사람은 익숙해지면 어때요? 괜히 친한 것 같죠? 그럼 가서 물은 거예요. 꼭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모두가 묻고 싶었지만 꼭 한 분이 나서지 않습니까? 가서 물었어요. 나머지는 어때요? 물 마시고 운동하다 귀를 쫑긋하고 세우고 있는 거죠. 궁금하니까 아버지가 말합니다. 제 아들이 맞습니다. 저는 의사입니다. 제 아들이 사고를 당해서 재활치료를 해야 되는데 어른들은 해도 얘는 하지 않습니다. 왜? 너무 힘드니까, 너무 아프니까. 이제 뼈는 맞춰졌지만 근육이 제대로 서지 않았습니다. 아직 성장기이기 때문에 근육이 제대로 서지 않으면 이 아이는 정상적으로 걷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끌고 가는 거지요 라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그때부터 다르게 보는 거죠. 그 전까지는 뭐예요? 아니 아빠가 왜 저래? 왜 밧줄에 끌고 가지? 그 다음에 뭐가 보이는지 아세요? 아버지 이마에 맺힌 땀이 보입니다. 그 전에 못 봤던 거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합니까? 예전 같으면은 아버지 보면서 아, 왜 저래? 그러면서 막 눈으로 레이저를 쐈죠? 근데 이제는 어때요? 힘내십시오. 그러면 같이 끌어주는 분도 있고 아이에게도 화이팅 하면서 말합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났을 때 아이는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정상에 혼자 갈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이기 때문이죠. 무슨 답이 필요합니까? 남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 사람들은 잠깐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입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아들은 제대로 걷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욕을 먹으면서도 자기 시간을 투자해서 그렇게 한 거죠. 아버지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혼자 올라가기도 힘든데 끌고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이 바뀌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거는 주변이 변하는 거죠. 그러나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내가 진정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어쩌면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올라갈 때 아들은 너무 힘드니까 아버지가 미웠겠죠. 왜? 고통스럽잖아요. 근육이 붙지 않아가지고 걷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올라가가지고 아버지가 주무르면 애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아파하는 거죠. 왜? 아직 온전치 않으니까. 그래도 갑니다. 미워요, 안 미워요? 밉고 섭섭하겠죠. 근데 그게 살 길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죠? 내 안에 머물러라, 나를 따라오너라. 매일 자기 자신을 버려야 된다. 그리고 심지어는 죽어야 된다. 그래야만 살 것이다 라고 하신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힘들 때는 언제만 살아가면 돼요? 오늘만, 지금만 살아가면 돼요. 나를 이끌어 주신 주님께서 나를 아시기 때문에 가다가 넘어지잖아요. 기다려 주십니다. 일어나서 또 어떻게 하면 돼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된다는 거죠. 근데 왜 여기에 왔어? 불평하면 몸이 자꾸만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어쨌든 힘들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예전에 문제 냈었는데 지네에 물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1번, 지네를 때려잡는다. 2번, 빨리 병원에 간다. 어떤 거예요? 복수하리라? 아니죠. 빨리 병원에 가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화가 났습니다. 내가 지금 슬퍼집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게 중요하지 복수하는 게 중요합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만 감정적으로 대처한다는 거죠. 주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을 신뢰한다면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왜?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분께 주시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는 다르다. 세상에 주는 평화는 뭐죠? 세상에 주는 평화는 감각적인 평화죠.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분께 주시는 평화는 영적인 평화다. 그래서 굳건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 불이 벌써 타올랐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십니다. 불의 속성이 뭐죠? 태워버리는 거죠. 태워버린다는 건 뭡니까? 완전히 없애버리고 거기서 새로 솟아나는 거죠. 불이라는 것은 없애는 것과 동시에 성령의 불길을 말하죠. 활활 타오르는 겁니다. 뭐예요? 에너지가 넘친다는 거죠. 즉 내 안에 안 좋은 것을 없애시고 새로운 에너지로 나를 채우신다. 우리가 세례받을 때 그래서 어떤 의미라고 그래요? 세례가 뭐죠? 세례는 뭘로 받죠? 물로 받죠. 물로. 불로 세례를 받는 것도 있죠. 견지만 성령의 불로 세례를 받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물로 세례 받죠? 그럼 물이 의미하는 게 뭐죠? 정화. 그리고 또 뭐죠? 기본적으로 물이 의미하는 건 죽음이에요. 이전의 삶이 이제는 사라지고 새로운 삶이 펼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 기간이 얼마 정도 되죠? 우리나라에서는 예비신자 기간이 6개월? 6개월 동안 뭐 하는 거예요? 죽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어떤 죽을 준비를 하는 거죠? 나 중심의 나, 말씀을 듣지 않았던 나, 이제는 새로운 삶. 세례는 뭡니까? 이전에 혼자의 삶은 죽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세례 기간은 뭐냐면 이전에 내 성격, 내 삶의 스타일, 모든 것도 이제 내려놓고 이제는 뭘 따라 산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죽는 겁니다. 세례 받을 때. 그리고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우린 늘 상기해야 됩니다. 지금의 내 삶은 누구와 함께하는 삶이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이다. 그러면서 때론 힘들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그분이 불을 지르시고 칼을 주시러 온 것처럼 우리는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근데 이 고통은 어떤 고통이라고 그랬죠? 창조적인 고통이다. 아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 때 힘들지만 그렇게 걸어야 근육이 바로 서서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무조건 죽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아버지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아버지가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가지고 주무르면서 회복시켜 줬던 겁니다. 근데 아버지가 의사가 아니라면 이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꺼이 죽을 수 있는 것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면 내가 살 것임을 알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믿음이요, 신뢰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근데 어떻게 뭐를? 내 생각을 하느님께, 내 기분을 하느님께, 내 힘을 하느님께. 하느님 사랑할 때 네 가지를 다 하라고 그랬죠? 네 가지. 근데 이게 좀 헷갈리기도 하죠. 어디선 세 개만 나오고. 그래서 알려드렸잖아요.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뭘 다 하고? 생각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해라 이랬지만 기억 안 나시면 어떻게 하면 돼요? 머리를 다하고 가슴을 다하고 배를 다해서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의미만 알면 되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그 순간순간에 생각을 하느님께로, 깨닫는 순간 성호를 그으면서 또 무엇을 하느님께로, 내 기분을 하느님께로, 또 내 삶의 실천력을 하느님께로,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하라는 거죠. 나머지는 맡기면 됩니다. 그때 그 고통 속에서 하느님은 나를 재정립시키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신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까지 다 까먹어도 돼요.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이 순간에 나의 무엇을? 생각을, 어떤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을, 또 나의 기분을, 어떤 기분을? 우울하고 슬프고 힘든 거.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우울증 걸리면 약 먹죠?
약 먹는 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찾아본 자료에 의하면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우울증 대가, 미국의 어떤 박사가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약은 일시적인 겁니다. 또 이게 약을 계속 먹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대요? 우울증이 별로 없었다고 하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함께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아플 때는 기회래요. 어떤 기회냐면 마을 사람들이 함께할 기회라고 합니다. 몸이 아프든 정신이 아프든 영혼이 아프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모여가지고 뭐 합니까? 삥 둘러 앉아가지고 불, 이거 뭐 캠프파이어처럼 뭐라 그래 이거? 아, 모닥불, 어려운 단어구나. 모닥불을 좀 이렇게 크게 해놓고 서로 이야기하고 춤추면서 시간 함께 보내잖아요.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조사해봤더니 함께 축제를 많이 하는 민족일수록 우울증이 별로 없대요. 분노도 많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지금 내 감정을 약도 먹어야 되겠지만 순간순간 누구께로? 하느님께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나는 우울해, 나는 화가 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몸은, 마음은, 영혼은 죽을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돼? 나는 괜찮아, 나는 기뻐, 나는 행복해 하면 되죠. 근데 이게 스스로가 인정을 못 하잖아요. 왜? 내 스스로 잘 알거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나이가 많은데 내 인생을 보니까 여태까지 실패했거든. 근데 지금 난 괜찮아 그런다고 나아질 것 같아요? 아닙니다. 나를 보면 안 돼요. 누굴 보면 돼요? 하느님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난 괜찮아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 나는 괜찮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 나는 행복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 나는 최선을 다해. 주님, 저 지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차피 생각만 한다고 바뀔 거 없잖아요. 주님, 어차피 고민한다고 바뀔 거 없잖아요. 우울해한다고 해서 바뀔 거 없잖아요. 자꾸 우울해하고 자꾸 불안해하고 자꾸 두려워하면 이게 뭐가 돼요? 습관이 됩니다. 그럼 지금을 바꾸는 거죠. 언제만 살아간다? 지금만 살아간다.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지금만. 누구와 함께? 하느님과 함께. 이게 핵심입니다. 하느님과 함께가 빠지면 오늘 제대로 못 살아요. 하느님과 함께 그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산다? 데살로니가 1서. 지난주에도 물었죠. 오늘도 질문합니다. 어떻게 살면 돼요? 하느님 믿고 예수님 안에서. 즉 뭐예요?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물라는 거죠. 그리고 삶의 태도 뭡니까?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언제만? 지금만. 나머지는 맡기세요. 그럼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죠. 이것도 힘들잖아요. 성호만 그으세요. 계속 계속 두드리세요. 어디를? 이마를. 그리고 어디를? 가슴을, 어깨를.
배도 가끔 두드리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호를 크게 걷다가 작게 그으면 가슴 두드렸다가 배 두드리잖아요. 이것만이라도 하세요. 그리고 아멘, 아멘. 지난주에 뭐 알려드렸죠? 피앗, 아멘, 피앗. 피앗 생각 안 나면 아멘. 성호만 그으세요. 그 순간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신뢰했으면 죽을 때까지 그분의 뜻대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일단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무세요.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그리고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부정적인 기분이 들 때, 또 삶이 잘못되었을 때 멈추십시오. 성호를 그으십시오. 생각과 기분과 힘을 주님께 봉헌하십시오. 화살기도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